한국을 떠나온 지 이십일 개월, 우리가 이렇게 될 줄은, 아니 이렇게까지 살아가게 될 줄 정말 몰랐습니다. 그저 살아보기 위해 떠난 이민이었어요. 지금 이렇게 함께 식사를 하고 함께 웃고 하루를 조용히 잘 마무리할 수 있다는 게, 이 모든 게 기적처럼 느껴집니다.
저희는 오래전부터 정착이라는 단어와는 좀 거리가 먼 가족?
캐나다 이민을 결정하기 전에는 여러 나라에서 해외살이를 전전하며 일 년 넘게 살았던 노마드 가족이었습니다.
캐나다 오기 전에 일본, 태국, 뭐 조금씩 베트남에서도 살다가 왔거든요.
짐을 싸는데도 떠나는데도 익숙해졌던 삶이었습니다.
우리의 이야기를 뭐 여러 번 하고 있지만 저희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기 때문에 잠깐 얘기해 드릴게요. 아들은 이에이치엔티원이라는 들어보지도 말하기도 좀 생소한 유전자 변이로 발달 지연을 겪고 있고, 한국에서는 단 한 명뿐인 케이스라는 그 사실 하나만으로도 학교에서, 사회에서, 주변 사람들에게 이해보다 거리를 먼저 맞이해야 했어요. 입양한다는 저희에게 너무도 사랑스러운 존재임에도 입양이라는 이유 하나로 한국 사회에서 끊임없는 시선과 질문을 받아야 됐었고,
결국 우리는 모든 걸 내려놓고 우리는 조용히 가족만의 세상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니까 차별이 제일 적고 다양성을 존중해주는 나라를 제일 먼저 찾았던 것 같아요. 복지 혜택도 좋고 차별이 비교적 적은 나라들 쪽으로 이력서를 많이 돌렸거든요. 이제 캐나다를 선택한 이유는 음, 장애인의 천국이라는 기사 내용을 보고 이력서를 냈거든요.
막연히 캐나다로 좌표를 찍었습니다.
이민을 결정하면서부터 돈을 정말 많이 썼거든요. 이미. 그래서 이제 캐나다행 비행기 올 때는 정말 뭐 가진 돈도 적, 너무 적었고 우리에게는 그냥 딱 세 가지만 있었던 것 같아요. 캐리어, 우리 가족 네 명, 그리고 어떻게든 살아보자 하는 그 마음 하나, 이렇게 세 가지.
하지만 도착하자마자 현실은 매서웠습니다. 언어는 생각보다 훨씬 높고 단단한 벽처럼 느껴졌고 한국인 사회에서도 뜻밖의 상처를 받았습니다.
캐나다 와서 밴쿠버에 살다가 이제 다른 곳으로 이사를 가게 돼서 이직을 했는데 한인 업주 일자리였는데 이제 텃세나 모함도 너무 심하고 아, 어, 쉽지 않더라고요. 한국인이니까 한국인을 더 잘 대해주겠지 이렇게 생각했는데 오히려 더 비자를 지원해준다는 빌미로 자, 이런 이민사회에서는 철저히 을로 살게 만들었던 것 같아요. 너무 부당한 이유로 너무 쉽게 해고도 통보해버리고.
그렇게 한국을 떠나온 지 육 개월 만에 이민 판타지는 금세 달아나 버렸고 가진 돈은 금방 바닥이 났습니다.
저는 계산기를 붙잡고 오늘보다 내일이 더 두렵기만 했습니다.
이런 타향살이를 하면서 한국에서도 가장이 갑자기 하루아침에 이렇게 해고가 되고 하면 너무 힘들잖아요. 근데 그게 외국에서 아무도 모르는데 그냥 그 일만을 믿고 달려갔는데 그 일이 없어졌을 때 되게 많이 좌절이 되거든요.
그해 캐나다의 겨울은 더 혹독하게 느껴질 만큼 차가웠습니다.
한겨울 텅 빈 집에 전기장판 하나 켜놓고 서로에게 괜찮아 라고 말하던 그날을 지금도 생생히 떠오르게 돼요. 결국 몇 번이나 한국으로 돌아갈 마음을 먹고 짐을 싸기도 했어요.
타국살이, 정말 쉽지 않은 선택이자 정말 쉽지 않은 현실이더라고요. 이건 아니었나 보다 그렇게 말하며 부부가 조용히 울던 날이 아직도 기억납니다.
유튜브는 어 그저 그 우리 이민 일상을 남겨두려는 기록이었거든요. 누구에게 뭐 이렇게 보여주기보다 우리를 위해서 찍은 영상이었는데 많은 분들이 공감하고 응원해 주셨어요.
그런데 어느새 웃지 않던 아내가 웃고 있었고 우리가 놓치고 있었을지도 모르는 오늘의 감사함을 영상으로 들여다보며 마음을 다잡을 수 있었습니다. 지나간 영상 속에서 우리가 얼마나 자랐는지를 스스로 알게 됐습니다.
어느 댓글에 저도 용기 얻었어요 라는 글을 봤을 때 진짜 우리 삶도 누군가에게 힘이 될 수 있다는 걸 그때 알았어요.
아이가 학교에서 친구랑 놀았다고 말하는 사소한 그 한마디에, 딸이 선생님이 나 예쁘대 하고 웃는 옅은 미소에, 아내가 처음으로 이 동네 카페를 단골이라 불렀을 때 저희는 깨달았습니다. 정착이란 건 특별한 뭔가가 아니라 익숙함이 조금씩 쌓이는 하루하루 그 안에 있더라고요. 지금도 우리의 통장은 텅 비어있고 영어는 여전히 어색하고 타국살이의 걱정은 하루도 빠지지 않지만 아이들이 웃고 아내는 웃음을 되찾고 저는 매일 가족과 함께 시간을 보내며 함께 밥을 먹습니다. 이만하면 충분하지 않을까요? 돌아보면 우리는 정말 많이 흔들렸습니다. 도망치고 싶던 날도 있었고 돌아가려고 짐도 쌌었고요.
예전 영상들 댓글 중에 몇몇 분들이 말했던 게 도망쳐서 떠나온 곳에 낙원은 없다라는 말을 이제 많이 인용하시더라고요. 이 말을 이민사회에서 이렇게 많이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뭔가 씁쓸한 문장이지만 그때는 저도 생각한 게 아, 더 이상의 도피를 하고 싶지 않더라고요. 타국살이는 진짜 너무 현실이거든요. 자고 있는 애들 보면 막 가슴이 아프고 결국 우리가 직면한 이 현실과 내면의 문제들을 풀어내야겠다 각오를 하게 되더라고요. 이제 유튜브에 좀 더 이런 거를 좀 풀어내보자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유튜브에서 더 진솔하게 말하고 덮어두었던 상처들도 하나씩 꺼내어 우리 안에 있던 문제를 해결해 나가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함께 웃고 있는 우리를 보면 정말 우리도 이렇게 될 줄 몰랐습니다.
그리고 제가 진짜 또 기억에 남는 구독자분이 계신데 저번에 올린 영상이 있는데 그때 차 이슈가 있었어요. 뭐 차가 갑자기 멈춰서, 근데 제가 이제 좀 무지했던 거죠. 기름이 이제 떨어져서 갑자기 차가 멈춰가지고 막 올렸는데 그때 어떤 구독자분께서 그러니까 댓글을 먼저 쓰셨는데 쓰시고 나서 또 자다가 일어나서 갑자기 너무 저희가 신경이 쓰여서 막 또 댓글을 또 달고 하셨던 분이 계셨거든요. 저희의 이런 여정에 되게 같이 함께 몰입해서 걱정해 주셨던 그런 구독자분들 다 가족처럼 저희를 품어주시고 기분 좋게 힐링된다고도 해주셔서 직접 만나 뵀던 구독자분들도 있고 김치 너무 주고 싶었다면서 김치 주고 가신 분들도 계시고 구독자로 시작해서 지금까지도 이렇게 인연을 이어온 분들도 있고 음, 다 너무 소중합니다.
그러니까 구독자분들이 우리의 솔직함을 너무 잘 알아봐 주셔서 용기를 낼 수 있었어요.
오히려 저희가 진짜 그 용기를 얻고 구독자분들 말씀 한마디 한마디 정말 그 따뜻한 되게 사랑이 담긴 그런 댓글을 보면서 진짜 힘든 시간을 버텼고 이 유튜브 채널이 저희를 좀 일으키지 않았나 싶어요. 그 진짜 힘든 산을 하나하나 같이 넘었던 것 같아요.
진짜 우리 채널이 같이 성장하는 것 같아요. 그분들이요.
계속해서 저희 같이 이렇게 여정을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디에 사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누구와 어떻게 살고 있는지가 더 중요한 것 같아요.
혹시 지금 흔들리고 있나요? 이 세상 그 어떤 것도 흔들림 없이 피는 꽃은 없어요. 지금 흔들리는 것 다 괜찮아요. 아시죠? 우리의 인생은 결국엔 해피엔딩이니까요.